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자들을 대함과 같이 너희에게 말할 수 없어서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아이들을 대함과 같이 하노라. 내가 너희를 젖으로 먹이고 밥으로 아니하였노니 이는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였음이거니와 지금도 못하리라. 아멘. 자, 오늘은 성경이 말하는 두 종류의 그리스도인, 곧 육신에 속한 그리스도인과 영적인 그리스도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합니다. 오늘 본문을 이어서 보면 삼 절에 너희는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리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를 믿고 그리스도 예수 안으로 옮겨서 그리스도인이 되었는데, 막상 옮기고 보면 그 시작이 바로 육신에 속한 그리스도인부터 시작을 하는데, 그 육신에 속한 그리스도인의 특징이 바로 시기와 분쟁, 그리고 사람을 따라 행하는 것이 바로 육신에 속한 그리스도인이다. 그리고 이것이, 자, 이것이 자라면 자랄수록 이제 영적인 그리스도인이 되는데요. 지난 시간에 살펴보았습니다마는 사람에도 두 종류가, 두 종류의 사람이 있다. 아담 안에 있는 옛사람이 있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새 사람이 있다. 그래서 사람, 어, 성경이 말하는 옛사람과 새 사람에 대해서 지난 시간에 살펴보았는데, 오늘도 어, 그리스도 예수 안으로 옮겨서 믿는 사람이 되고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것은 어, 그리스도가 사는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가 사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인데, 그리스도가 살기 위해서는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믿음으로 말미암아 출생을 반드시 해야만 합니다. 이것을 전제로 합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출생한 그리스도가 이제 자라나는 과정, 그 정도에 따라서 육신에 속한 그리스도인이 있고 영적인 그리스도인이 있다라고 성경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갈라디아서 삼 장 육 절로 칠 절 봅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육 절로 칠 절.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을 그에게 의로 정하셨담과 같으니라. 그런즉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알지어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를 믿게 돼서 그리스도 예수 안으로 옮겼는데, 성경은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알지어다. 그래서 결국 믿음의 조상이 아브라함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어떻게 해서 믿음의 조상이 되었냐라고 하니까, 하나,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이것을 그의 의로 정하셨담과 같으니라. 창세기 십오 장 육 절에서 창세기 십오 장 육 절 봅니다.
창세기 십오 장 육 절. 자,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아멘. 이 말씀, 이 말씀을 근거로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에서 갈라디아서 삼 장 칠 절에, 칠 절에서 그런즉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알지어다. 여호와를 믿음, 믿음, 믿은 것이 바로, 어, 믿음의 조상이 아브라함이고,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 안으로 옮긴 모든 믿음의 자녀들은 아브라함이 바로 믿음의 조상이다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러한 이유로 마태복음 일 장 일 절 신약을 시작을 하면서 아담이 아닌 아브라함과 다윗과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라고 시작을 합니다. 창세기에서는 아담으로부터 시작을 하는데, 창세기 구약은 아담으로부터 시작을 하는데 신약에 와서는 마태복음 시작이 아담이 아닌 옛사람의 조상이라고 할 수 있는 아담이 아닌 새사람의 조상, 곧 믿음의 조상이라고 할 수 있는 아브라함부터 시작을 하는 것으로 통해서도 우리가 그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 어, 영적인 면에서 우리가, 어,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인이 되었고 그리스도 예수 안으로 옮겼고, 그리스도 예수 안으로 옮긴 사람, 모든 사람의 조상, 믿음의 조상이 바로 아브라함이라고 했을 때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통해서 지금 우-, 믿고 있는 우리들의 믿음의 현 주소를 다시 한번, 어, 확인해 볼 필요가 있다. 그래서 아브라함을 보니까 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구 절로 삼십 절 봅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구 절로 삼십 절입니다. 그러나 그때 육체를 따라 난 자가 성령을 따라 난 자를 박해한 것 같이 이제도 그러하도다. 그러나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 여종의 아들이 자유 있는 여자의 아들과 더불어 유업을 얻지 못하리라 했느니라. 아멘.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어, 창세기 십오 장 육 절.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라고 하면서 믿음의 조상이 되었는데, 이 아브라함의 믿음의 여정을 보니까 믿음의 조상이 된 뒤로 너희 자손이 이와 같이 하늘의 별과 땅의 모래와 같이 이렇게 많으리라 라고 하는 말을 듣고 육체를 의지해서 난 이스마엘이 있고, 그리고 그 뒤로 이스마엘을 난 뒤로 십삼 년, 십사 년 뒤에 이제 이삭을 낳게 되는데, 그 이삭은 약속으로 말미암아 낳게 됩니다. 그래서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을 통해서 봐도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고 믿음의 조상이 되었는데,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의 믿음의 여정을 보니까 처음에는 육체를 의지해서 이스마엘을 낳고 그 뒤로 십사 년이라고 하는 세월이 흐른 다음에 약속을 의지해서 이삭을 낳았다라고 하는 말씀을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이 바로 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구 절로 삼십 절 말씀처럼 그러나 그때 육체를 따라 난 자가 곧 이스마엘이 성령을 따라 난 자를 박해한 것 같이 이제도 그러하도다. 결국 이삭을 박해했다. 이 말이 결국은 창세기 이십일 장 팔 절로 구 절을 보면은 이삭이 젖을 떼고 아브라함이 대연을 베푸니까 그때 비로소 이스마엘이 이삭을 희롱하는지라 라고 말을 합니다. 약속을 따라 난 자인 이삭이 아주 어렸을 때 젖을 떼기 전에는 이스마엘에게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젖을 뗄 정도가 되니까, 그리고 대연을 베푸게 되니까 그때 육신을 따라 난 자인, 육체를 따라 난 자인 이스마엘이 약속을 따라 난 자인 이삭을 희롱하게 된다라고 하는 그 사건, 창세기 이십일 장 팔 절로 구 절 그 사건을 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구 절에서 그러나 그때 육체를 따라 난 자가 성령을 따라 난 자를 박해한 것 같이 이제도 그러하도다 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 이어지는 말 삼십 절로 그러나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 여종의 아들이 자유 있는 여자의 아들과 더불어, 더불어 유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였느니라. 결국 이 말씀은 비록 그리스도 예수 안으로 옮겼지만, 믿음의 사람이 되었지만 육체를 따라 난 이스마엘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고 오직 약속으로 말미암은 이삭만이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있다. 이 말씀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 지금 우리의 입장에서 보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으로 옮겼는데, 믿음이 어릴 때는 우리 육체를 의지를 해서 어, 이스마엘을 우리가 낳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고 나면 아브라함에게는 그 십사 년이라고 하는 세월이 필요가 됐었는데, 우리에게는 그 십사 년이라고 하는 세월이 어, 어, 어떻게 필요가 될지 모릅니다. 십사 년이 더 걸릴 수도 있고 덜 걸릴 수도 있고 물론 하지만, 우리 안에 있는 믿음의 여정으로 봐도 우리 안에서 육체를 따라 난 이스마엘이 아닌 약속으로 말미암은 이삭을 우리가 출생시켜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아브라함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 자, 이어서 보면 로마서 구 장 십이 절로 십삼 절 보니까 지난 시간에 살펴보았습니다마는 리브가에게 이르시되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면서 이어지는 말로 기록된 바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함과 같으니라. 결국 이렇게 해서 이삭을 낳았는데, 약속을 따라 이삭을 낳았는데, 이삭을 낳고 보니 그 이삭이 또한 야곱과 에서를 낳게 된다. 그러나 성경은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주권으로 말미암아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그러면서 큰 자인 에서가 어린 자인 야곱을 섬긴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결국은 우리 안에 출생한 이삭, 약속으로 말미암아 이삭을 출생을 시켰는데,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출생이 되었는데, 이제 그리스도가 출생이 되고 보니 우리 안에 또 다른 에서와 야곱이 있다. 그래서 에서는 큰 자, 육체를 따라 난, 다시 말하면 육신의 부모로부터 타고난, 타, 타고난 생명인 천연적인 생명, 자를 말을 하는 것이고, 어린 자는 우리 안에 출생한 이삭으로 이어지는 야곱, 곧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라고 함과 같이 성령을 상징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출생한 그리스도, 곧 성령으로 말미암은 것만 하나님께서는 사랑을 하시고, 어, 육신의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생명, 곧 천연적인 생명, 에서라고 할 수 있는 큰 자, 곧 육체를 상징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미워하신다라고 성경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육체를 따르는 자가 성령을 따라, 따라 난 자를 핍박하지만 결국에는 육체를 따라 난 큰 자가 성령을 따라 난 어린 자를 섬기게 되어 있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아담 안에서 태어난 생명으로만 사는 사람, 세상 사람들은 그 한 생명만 살지만, 이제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를 믿고 그리스도 예수 안으로 옮긴 사람들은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까지 같이 살게 되어 있다. 죄와 사망의 법에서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옮겼다, 해방됐다라고 했지 결코 아담 안에서 태어난 생명 그 자체가 없어지진 않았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한 법, 죄와 사망의 법만 살지만 예수 믿는 사람들은 거기에 더해서 생명의 성령의 법, 두 법을 사는 것을, 사는 것이 바로 성경이 말하는 옛사람과 새사람이고, 두 법, 엄연히 존재하는 두 법을 산다라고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으로 옮겼어도, 옮겼어도 그 안에 자세히 보니까 육체를 따라 난 자와 성령을 따라 난 자가 있고, 육체를 따라 난 자가 성령을 따라 난 자를 주님 오실 때까지 핍박하게 되어 있고, 그러나 결국 종국에 가서는 하나님의 은혜로, 또 지난 시간에 살펴보았습니다마는 주님 오시는 날까지, 구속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인치심, 결국은 도장으로 실드를 쳤단 말씀이죠. 영이신 하나님의 입장에서 볼 때는 이미 다 완성됐다고 하는 말과도 일맥상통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게 되는, 육체를 따라 난 자가 성령을 따라 난 자를 섬기게 되는, 섬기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이 성경이 일관적으로 계시하고 있는 생명의 법칙입니다. 자, 생명의 법칙을 말씀을 드렸으니까 마찬가지로 어, 생명의 원칙, 아담 안에서의 생명의 원칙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생명의 원칙, 생명의 면에서 보면 그 원칙은 동일합니다. 아담 안에서의 생명이 태어나고 자라고 결국 죽는 것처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어서의 생명의 원칙도 예수 그리스도로 출생하고 그래서 그리고 출생한 그리스도가 자라고 결국은 영원한 생명, 영생을 이루는 생명의 원칙의 면에서는 낳고 자라는 그 원칙이 맞, 어, 동일한데 결국 낳고 자라기 위해서, 자라기 위해서는 먹는 게 중요하다. 먹는 게, 무엇을 먹느냐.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어, 생명의 양식이라고도 우리가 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생명의 양식, 곧 어, 하늘, 생명의 양식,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머리로 어, 이해하고 깨닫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먹고 자라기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생명의 말씀, 하늘의 양식이 우리 안에서 삶으로, 생활로 드러나기 위해서는 우리가 먹어야 되는데, 엄밀히 말하면 생명의 양식은, 생명의 양식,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먹는 것이 아니고 우리 안에 출생한 그리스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출생한 그리스도가 먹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한시도 잊어서는 안 된다. 내가 먹는 것 같지만 사실은 우리 안에 출생한 그리스도가 먹는다. 그래서 문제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누가 먹느냐, 내가 먹느냐, 우리 안에 출생한 그리스도가 먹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신앙이 교리나 이론에 머물러 있느냐 아니면 생명과 실제이냐라고 하는 것을 구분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로마서 십사 장 일 절로 삼 절 봅니다. 로마서 십사 장 일 절로 삼 절입니다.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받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고 믿음이 연약한 자는 채소만 먹느니라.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기지 말고 먹지 않는 자는 먹는 자를 비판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이 그를 받으셨음이라. 아멘. 로마서 십사 장 일 절로 삼 절 보니까 믿음이 연약한 자가 있고 믿음이 자란 자가 있는데, 믿음이 연약한 자든 믿음이 자란 자든 간에 공이 먹는 자는 먹지 않은, 아니하는 자를 않는 자를 업신여기지 말고 또 먹지 않는 자도 먹는 자를 비판하지 말라라고 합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이는 하나님이 그를 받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믿음이 연약한 자든 믿음이 강한 자든 모두를 다 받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서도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으로 옮기고 보니까 두 종류의 그리스도인, 믿음이 연약한 자, 믿음이 강한 자, 또 육신에 속한 자, 영적인, 영적인 그리스도인, 이렇게 두 종류의 그리스도인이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요. 하나 더 봅니다. 로마서 십오 장 일 절로 이 절입니다. 자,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아멘. 이것이 바로 믿음이 강한 자의 특징입니다. 어, 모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 육신에 속한 자는 어, 분당을 하게 되고 결국은 시기를 하게 되고 사람을 따르게 된 육에 속한 사람인데, 그건 믿음이 어린 사람, 육신에 속한 자를 말하는 거고, 지금 봄, 어, 로마서 십오 장 일 절 보니까 믿음이 강한 우리는, 믿음이 강하게 되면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자기를, 나는 물론 어, 고기를 먹을 수 있지만 믿음이 연약한 자들이 실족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고기를 먹지 않겠다라고 하는 바울의 고백과도 일맥상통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자기의 기쁨을 구하지 않는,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않는 것이 바로 믿음이 강한 자의 특징인데, 이어지는 이 절 보니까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아멘. 여기서 말한 선을 이루고라 이 말은 믿음이 약한 자로 하여금 실족하지 않게 하는 것을 말한다고 할 수가 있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덕이라고 하는 말은 주님의 몸된 교회를 의미를 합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선을 행한다. 믿음이 어린 자들을 실족하지 않게끔 자기의 기쁨을 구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처럼 성경이 말하는 두 종류의 그리스도인을 육신에 속한 그리스도인, 영적인 그리스도인, 그리고 이것을 먹는 음식의 비유를 해서 보니까 젖을 먹는 사람이 있고 단단한 식물을 먹는 사람이 있다. 그래서 젖을 먹는 사람을 어린아이라고 하고 단단한 식물을 먹는 사람을 장성한 자라고 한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어, 자, 고린도전서 팔 장 일 절 봅니다. 고린도전서 팔 장 일 절로 이 절 봅니다. 팔 장 일 절로 이 절. 자, 우상의 제물에 대하여는 우리가 다 지식이 있는 줄 아나, 있는 줄을 아나 지식은 교만하게 하며 사랑은 덕을 세우나니. 이 절로 만일 누구든지 무엇을 아는 줄로 생각하면 아직도 마땅히 알 것을 알지 못하는 것이요. 아멘. 여기에 지식과 사랑이 나옵니다. 이 지식과 사랑하니까 어, 태초에 타락하기 전에, 죄가 들어오기 전에 에덴 동산에 생명나무와 지식나무가 연상이 되는데요. 우리가 결국 그 지식나무를 먹고 타락을 하게 됐는데, 죄가, 죄와 사망이 들어오게 됐는데, 우상의 제물에 대하여는 우리가 다 지식이 있는 줄을 아나 지식은 교만하게 하며 사랑은 덕을, 덕을 세우나니. 결국 지식은 교만하게 한단 말은 서로 키재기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더 키가 크냐 아, 적냐, 상대방보다 내가 더 키가 크냐 적냐를 서로 우어, 우열을, 우월을 가리는 건데, 그래서 결국은 많이 알수록 사실은 교만하게 되고, 반면에 사랑은 덕을 세운다. 여기서도 말씀드린, 말씀드린 것처럼 사랑, 결국 생명나무의 실체라고 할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출생을 하게 되면 덕을 세운다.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게 되어 있다. 그래서 이어지는 말로 만일 누구든지 무엇을 아는 줄로 생각하면 아직도 마땅히 알 것을 알지 못하는 것이요. 세상 사람들이 아는 것은 머리를 키우는 것이지 몸을 키우는 것이 아닙니다. 결국 머리를 키우기 때문에 목에 힘이 들어가고 어깨에 힘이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종교인들, 그 서기관과 바리새인들과 같이 회당에 가서 높은 자리에 앉고 사람들로부터 대접을 받고자 하는 그런 머리를 채우는 것이기 때문에 만일 누구든지 무엇을 아는 줄로 생각하면 아직도 마땅히 알 것을 알지 못하는 것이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식을 준 이유는 그 지식으로 하여금 머리를 자라게 하는 것이 아닌 몸을 자라게 함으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게 하기 위한 것이 바로 성경이 말하는 지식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 자, 에베소서 사 장 십오 절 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오 절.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우리가 이처럼 그리스도까지 자라야 됩니다. 그리스도까지. 육신에 속한 그리스도인에서 영적인 그리스도인으로 자라야 되는데, 이어지는 십육 절 보니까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하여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아멘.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고 했는데 그 내용을 보니까 그 몸을 자라게 한다. 그 몸을 자라게 한다. 여기서 십오 절이 말하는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런데 원문을 보니까 그리스도가 그냥 크라이스트가 아니라 the Christ입니다. The Christ. 그 그리스도. 성경이 말하는 그리스도는 그리스도 자신을 말하지만 그 그리스도는 주님의 몸된 교회를 의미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와 그 그리스도 하면 머리와 몸의 관계다. 그래서 그것을 우리가 영어로는 크라이스트와 the Christ, 그리스도와 그 그리스도라고 하는데, 에베소서 사 장 십오 절이 말하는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할 때 그 그리스도는 the Christ, 몸된 교회를 의미를 하고, 그래서 십육 절 이어지는 십육 절에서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결국은 말씀드린 대로 성경이 말하는 지식은 머리가 아닌 몸을 자라게 함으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세우기 위한 것이다, 세우게 하기 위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다. 그래서 두 종류의 그리스도인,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옮기고 보니 옛사람과 새사람의 분별이 생기는 것처럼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으로 옮기고 나니까 이제 그 안에도 육신에 속한 그리스도인과 영적인 그리스도인이 있다. 주님께서는 단번에 십자가를 지셨으니까 주님 안에서는 모든 것이 다 이미 완성되었습니다. 그러나 땅에서 태어난 우리는 주님의 단번에 다 이루었다를 이루신 것을 근거로 이제 날마다 죽노라. 날마다 하루하루 주님께서 다 성취한 것을 하루하루 우리를 통해서 온전케 하는 것이 필요하다. 그래서 거기에 반드시 요구되는 것이 바로 십자가이다. 그래서 성경이 말하는 그리스도인이 먹는 양식은 표면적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이라고도 할 수 있지만 이면적으로 보면 십자가를 통과하는 것, 십자가로 처리받는 것이다 라고 할 수가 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의 그 기준, 옛사람과 새사람은 물론이고 그리스도 안으로 옮긴 새사람 중에서도 육신에 속한 그리스도인이냐 아니면 영적인 그리스도인이냐를 구분하기 위해서는 그 전제가 반드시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그리스도가 출생을 해야 된다. 그리스도가 출생하지 않고는 이 모든 것이 결국은 공연불이 될 수밖에 없다. 결국은 내가 모든 것을 하기도 하고 안 하기도 하기 때문에 그것은 결국은 다 혼 안에 있는 것이다. 그래서 결국 우리가 옛사람과 새사람 또 두 종류의 그리스도인에서 살펴봤듯이 이것을 하기 위해서는 그 근본이, 그 시작이, 그 출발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영이신 그리스도가 우리 죽었던 영 안에 출생함으로 그때부터 비로소 옛사람과 새사람의 구분이 생기는 것이고, 그리스도, 우리 안에 출생한 그리스도가 하루하루 자람으로, 이것을 교리적인 면에서는 칭의, 성화, 영화라고 하지만 생명 면에서는 태어남, 자라남, 그리고 결국은 몸의 구속으로까지 이어지게 된다. 주님 오시는 날. 그런데 감사하게도 성경은 구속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영의 눈으로 보니까 이 모든 것들이 다 완성이 됐다. 그래서 우리 안에 그리스도가 출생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 이와 같은 구분이 바로 영과 혼의 구분입니다. 그런데 사실 자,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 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 봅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라. 성령을 받는 단계가 회개, 세례, 죄사함, 성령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유대인에게 내린 성령의 원칙입니다. 자, 그런데 사도행전 십 장 사십사 절 봅니다. 십 장 사십사 절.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여기는 지금 이방인에게 성령이 내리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어지는 사십칠 절로 이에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들이 우리와 같이 성령을 받았으니 누가 능히 물로 세례 베품을 금하리요 하고, 이어지는 사십팔 절로 명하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 하니라. 아멘. 자, 그래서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과 사도행전 십 장 사십사 절로 사십팔 절까지를 보니까 사도행전 이 장에서는 유대인에게 성령을 주는 순서가 바로 회개, 세례, 죄사함, 성령인데, 사도행전 십 장 이방인에게 주는 순서는 먼저 성령을 주고 그 결과 세례를 받게 한다. 순서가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영과 혼의 분별이 있어야지만이 우리 안에 그리스도가 출생을 하는 게 아니고, 역으로 말하면 이방인처럼 우리 안에 그리스도가 출생을 하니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고 나니 그때 죄사함을 받는 세례를 베푼 것처럼 우리 안에 그리스도가 출생을 하면 영과 혼의 분별이 자연스럽게 되게 되어 있다. 다시 말하면 영과 혼에 대한 분별이 없, 없다고 하는 말은 역으로 말하면 아직 내 안에 그리스도가 출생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도 그것의 반증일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평생 신앙생활 하면서도 결국은 나의 열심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하겠다고 하는 율법 아래서 사단의 종노릇밖에 하지 않는 그런 결과밖에 되지 않는다. 그래서 유대인과 이방인에게 성령 내리는 순서가 이처럼 다른 것처럼 이것을 통해서 우리 안에 그리스도가 출생을 하면 그 결과 영과 혼의 분별이 되게 되어 있는데, 그래서 이방인에게 성령을 먼저 주시고 그 다음에 세례를 받게 한 것이 바로 성령을 줬단 말은 결국 믿음을 주셨다고 하는 것인데, 자, 마가복음 십육 장 십육 절 보니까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아멘. 그래서 성령과 세례를 마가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서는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온전케, 구원을 온전케, 비록 믿는 사람은 반드시 세례를 받게 되어 있는 것처럼, 그러므로 온전한 구원을 이루어가는 것처럼 우리 안에 그리스도가 출생을 하면 영과 혼의 분별이 자연스럽게 되게 되어 있다. 아무쪼록 우리 안에 그리스도가 출생함으로 영과 혼의 더 깊은 분별을 통해 나는 날마다 죽고 그리스도만 우리 안에서 온전케 되는, 그래서 어린아이와 같은 그리스도인이 아닌 장성한 자, 젖이 아닌 단단한 식물을 먹는, 육신에 속한 자가 아닌 영적인 그리스도인이 우리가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자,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말씀을 통해서 두 종류의 그리스도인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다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아이가 아닌 장성한 자가 되게 하시고 젖을 먹는 자가 아닌 단단한 식물을 먹는 자가 되므로 이제 때가 오래됨으로, 때가 오래되었지만 아직도 초보, 믿음의 초보에 있다라고 하는 어, 질책을 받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기쁨과 만족이 되는 장성한 그리스도인이 되므로, 영에 속한 그리스도인이 되므로 예수와 함께, 그리스도와 함께 왕노릇하는 우리가 다 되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리옵고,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나는 죽고 그리스도만 온전케 되는 우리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